야, 이걸 어떻게 맞춰 이거를. 180. 190이라고? 초대형 거인.
정답입니다.
유미르 프리츠가 이거 시초의 거인. 시초의 거인 아니에요? 시초의 거인? 첫달 명대사. 그날 인류는 떠올렸다. 맞잖아. 그날 인류는 떠올렸다. 조사병단. Easy easy easy. 갑옷의 거인. Easy easy easy. 왜? 왜 오답이야? 갑옷의 거인 맞잖아. 유미르 프리츠가 도로 이거 알아. 돼지. 어? 지크 예거가 가진 거인은 지크 그거 짐승의 거인. 아, 왜 자꾸 <laughs> 아, 짐승 거인이야? 의가 아니라.